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제 퇴근하면서 이제 영상을 하나 올리려고 <clears throat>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여러 유튜버 분들 제 나름대로 좋아하는 암호화폐 유튜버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 중에 한 분이신 크립토 스나이퍼님이 중국 관련 악재 뉴스가 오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취지의 언급을 하셨어요. 정작 해외 어느 사이트에서는 중국에 있는 중국인 친구가 중국 내에서는 그런 뉴스가 전혀 없다, 관련된 뉴스가 알려진 바 없다 하고, 이건 걸로 봤을 때 채굴장을 턴다. 그 관련된 자료도 사실은 2017년, 18년 무렵에 관련된 자료를 들고 나왔죠. 그래서 그걸 근거로 지금 중국이 하겠다라는 그건데, 그래 정작 중국 내에서 중국인들인 암호화폐 유저들은 전혀 그런 뉴스에 대해서 금시초문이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죠. 이건 그러니까 누군가 의도적으로 오보를 냈다라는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저는 이거에 대해서 안 그래도 <clears throat> 최근 암호화폐가 크게 성장하면서 유대계 자본들이 많이 등장을 하기 시작했어요. 대표적인 이더리움하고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계열이 전부 다 유대인 자본 쪽으로 위주로 됐죠. 그러면서 이더리움이 급성장했는데 아마 그쪽에서 아마 유대인 <laughs> 라인들이 작전을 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친구도 원래 그렇거든요. 우리는 심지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뉴스라는 거를 어느 경제 관련 기자한테 어느 정도 돈을 주고 어느 업체가 이래 잘 된다 이런 식으로 뉴스에서 호재를 만들어서 띄운 주식 수치를 조작하고 띄우는 경우가 사건이 종종 비일비재합니다. 저도 이번 건에 관련해서는 거의 그런 종류가 아닐까 싶어요. 사실은 진짜 말 그대로 중국이 채굴장을 턴다, 채굴장을 털고 이렇게 한다라고 정책을 실행하면은 이거는 악재가 아닙니다. 비트코인 쪽으로, 비트코인 하나만 한정해서 얘기하자면 호재입니다. 왜냐? 비트코인 시장에 나오는 비트코인 개수가 줄어들잖아요. 줄어들면은, 자본주의 걸렸어요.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하다. 그럼 어떻게 돼요? 당연히 가격이 오르잖아요. 이게 <laughs> 호재일 수가 없죠. 이거는 <laughs> 누가 봐 생각해도 악재일 수가 없죠. 호재죠.
근데 어쨌든 3만 달러, 비트코인 3만 달러 때 딱 들어서 3만 달러 때 들어서자마자 고래들이 엄청나게 샀답니다. 이제 이 고래들이 대부분 여러 있겠지만은 저는 그냥 제 개인적인 추론으로는 유대계 자본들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 사람들이 시장 진입이 상당히 늦었거든요. 암호화폐에 대해서 가장 부정적이었던 게 유대인 금융 세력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도 작년 무렵부터 2020년 무렵부터 아, 이거 되는 거 아닌가? 뭔가 될 것 같은데? 라는 의도를 많이 보였어요. 그런 뉘앙스를 보이다가 뒤늦게서 이제 뛰어들었는데 비트코인 너무 올라버렸죠. 말 그대로 6만 달러, 7만 달러 이런 상황이니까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한번 이벤트를 벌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비트코인이 잘 돼야 리플도 잘 되거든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일종의 그거 뭐냐, 금이라면은 실제로 비트코인 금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 비트코인 금이라면은 금덩이를 들고 어디 가서 사가 주세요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비트코인을 바꿔가지고 어느 정도 현금화 시켜서 바꿔갖고 하는 역할을 리플이 해줍니다. 그걸 위해서 은행하고 많이 협력하고 리플의 그런 능력 자체가 그런 쪽으로 되게 발달돼 있어요. 2017년에도 비트코인이 막 오르고 비트코인 팔고 시장 나오고 세력들 할 때 바로 현금화 못 시켰어요. 대부분 너무 큰 금액이니까 비트코인을 리플화 시켜서 현금화를 시키고 그런 식이었죠. 국내 시장에선 잘 안 알려진 방식이지만 해외에서는 아주 흔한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비트코인으로 다른 암호화폐를 산다, 다른 암호화폐로 비트코인을 산다, 이런 거 아주 흔한 방식이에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된 것 같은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이 일단은 40% 이상 가라앉았죠. 김프도 많이 가라앉은 편인데 그래도 김프가 남아있어요. 참 대단해요. 저는 김프 위대하다고 <laughs> 봅니다. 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한국 세력들이 사실 이번에 가장 큰 타격을 입었는데, 세계에 수많은 세력들이 있고 했지만은 가장 김프가 가자를 사실은 말을 안 했지만 가자 가자 가자를 막 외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말 그대로 충격을 크게 받았죠. 근데 늘 말하자면 상승장 때 한 번씩 30%씩 30, 40%씩 떨어지는 거 다시 상승하는 일은 흔하다. 개미 입장에서는 <laughs> 참 죽을 맛입니다. 근데 어쨌든 흔하다 흔하다 하는데 흔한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프상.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좀 충격적이긴 했습니다. 갑자기 떨어져 갖고 이제 재상승을 바라보고 있는 시점에서 갑자기 또 거기서 30% 가까이 떨어졌으니까.
이거는 좀 노렸다고 봐야죠. 그거는 타이밍하고 이런 건 참 여러 가지 그걸 노린 쪽에 너무 뭐가 잘 맞아서 이렇게 확 떨어지고 자기들은 원하는 만큼 비트코인을 수치를 확보했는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자기들은 아, 이번에 얻은 게 충분하다 하면 달릴 거고, 아니다 하면 다시 또 하락 좀 더 시키고 상승 하락 상승 하락 그래프를 계속 계속 갖고 사람 마음 갖고 놀 거예요. 근데 제가 앞서 올렸다시피 급상승은 아무리 비트코인이라도 급상승으로 과열되는 건 안 좋습니다. 지금 재상승을 하더라도 천천히 올라가고 천천히 느긋하게 올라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입니다. 그게 아니고 급상승을 한다든가 하면은 또 그 하락이 오고 이러면은 결국은 견디지 못하는 사람 세력은 떠나요. 그러면은 다들 힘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계 세력들도 좀 적당히 <laughs> 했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팔레스타인하고 유대인이 이스라엘하고 전쟁이 사실상 벌어진 상황이죠. 무력 충돌이 하고 이거는 뭐 말린다고 하지만 말려질 것 같지가 않아요, 솔직히. 그 상황에서 유대계 자본들이 뭔가 지원이나 액션을 취하려면은 많은 돈이 요구되니까 뭔가 또 추가로 작전을 칠 수가 있어요. 추가로 작전 치고 더 많은 자금을 확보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걸 통해서 가고 할 수가 있죠. 솔직히 말해서 내가 유대인이다, 이스라엘을 돕겠다 했을 때 현금을 보내는 것보다 암호화폐를 보내는 게 더 쉽고 빠르고 확실합니다. 중간에 빼는 것도 없고 얼마나 좋아요. 내가 우리 조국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가 돈을 바치겠다 했을 때 현금을 보내면 일단 지점 가서 은행에 가갖고 뭐 하면서 수수료 빠지죠. 그리고 이동간에 수수료 빠지죠. 뭐 하면 또 현장에서 또 돈이 제대로 전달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옛날에 이스라엘 그 사람들은 현물을 오히려 많이 보냈어요. 배로 현물을 받는데 그것조차도 쉽지 않은데 지금은 금융 시스템이 인터넷이 다 깔려 있고 그걸 통해서 은행을 하고 이스라엘 돕기 위해서 이 옛날 유대인들처럼 그렇게 고생 안 한대요. 그냥 비트코인이나 리플이나 이더리움 제일 낫죠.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더리움 사서 그냥 보내면 돼요. 어느 어느 좌표 저 주소로 보내면 끝이에요. 네타오가 전 세계 유대인들 여러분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여기 주소 딱 올립니다. 이러면 거기 주소에 거기 지갑에 거기 주소에 적힌 지갑에 이더리움 쏴버리면은 엄청난 자금이 한 번에 몰린다는 겁니다. 뭐 팔레스타인도 마찬가지겠지만 아시겠죠?
사실 무서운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암호화폐가 이제 전쟁의 승패를 좌우할 수준이 된 거예요. 근데 <laughs> 그러니까 없어질 수가 없죠. 얼마나 편리합니까? 예, 이거는 그거예요. 야, 내가 옛날에 마차를 타고 말을 타고 경마장에서 말을 타고 승마를 해서 60km 달려가지고 말 평균 속도가 최대 속도가 60km, 평균 속도가 한 40km 된다고 하더라고요. 빨리 가도 40km로 내가 런던에서 옥스포드까지 얼만큼 걸렸는데 비행기를 타니까 미국까지 얼마 안 걸리네? <laughs> 비행기라는 게 나왔는데 이렇게 빠르고 편리할 수가. 기차라는 게 나왔는데 이렇게 빠르고 편리할 수가. 와, 산업혁명 이겁니다. 솔직히 안 그렇습니까? 바이든도 자기 조카들 조카란다, 손자한테 용돈 줄 때 현금 보낸 게 아니고 앱 써가지고 보냈다던데, 그 앱이 중간에 거칠 때 그 수수료 무료로 하기 위해서 암호화폐를 쓴다던데, 그래서 뉴스화가 됐잖아요. 해킹이 취약하다고. 그럼 얘기 끝난 거 아닙니까? 뭐 앞으로 무조건 상승하는, 세상에 무조건 상승하고 무조건 하락하는 그건 없습니다. 아, 솔직히 <laughs> 이래 말하니까 제가 가슴이 아프네요. 왜냐하면 2017년하고 2018년, 19년, 20년, 아, 리플은 몇 년 하락했습니까? 3년 내리 하락하는 <laughs> 그거를 경험해 보니까 제가 말해놓고도 참 뜨끔합니다. 아, 쉽지가 않네요. 하여튼 무조건 오르고 무조건 내리는 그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려갖고 물론 여기서 10% 더 내릴 수도 있어요. 갑자기 급락해갖고 뭐 여러 가지 왜 그거를 더 할 수 있고 여기서 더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전 그거는 부정 안 해요. 근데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는 점진적 상승, 여기서 뉴스가 잘못 터지면 급상승하는데 급상승은 항상 또 하락을 동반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하나 놓고 거기에 부합되지 않는 뭔가 사건이 터지고 했을 때 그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 놓는다. 예, 그게 제 나름대로의 이 전략 방식입니다. 투자 방식입니다. 여러분들도 그거 하시고, 그걸 놨을 때 제가 5월 달에 5월 초에 하락을 그때 원인은 났던 거는 리플에 이제 리플이 다 팔 수 있겠다. 10억 개 에스크로 물량을 다 팔 수 있겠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은 어쨌든 하락을 놓은 가장 그러니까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 놓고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야 계속 꾸준히 오르는데 지금 여러 가지 dominance 떨어지고 각종 중요한 나름 시장에서 인지도 높은 암호화폐들이 볼륨이 점점 떨어져 가고 있다. 그러면서 작은 alt들이 급상승을 하면서 자금이 빠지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솔직히 받았는데, 그래서 이제 말했다가 욕은 먹었죠. <laughs> 그때 욕하신 분들 뭐 지금도 욕하고 계시지만은 지금 이 하락 상황에서 어떤 기분이실지 저는 좀 궁금하긴 합니다. 겪어보요. 저도 그런 경험해봤어요. 남 잘 됐나? 저는 뭐야? 어? 지금 한참 잘 됐는데 괜히 와갖고 물 흐리고 저는 뭐야? 뭐 지금 뭐 돼? 이러면서 얘기하고 욕하던 모습이 제 모습이에요. <laughs> 2017년에 제 모습이에요. 2018년 하락장 맞기 시작하면서 박상기 난으로 하락장 맞기 시작하면서 아, 머릿속이 하얘지고 그럴 때 그 느낌, 아, 저도 선명합니다. 제가 그래서 가는 거는 함부로 이래 누가 뭐라 하면 아, 그 사람 함부로 욕하지 말자. 저 사람 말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 근데 그거에서 이제 내가 얻어야 될 건 뭔가 생각만 해보자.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 유튜버 분들 얘기를 듣기 시작한 게 사실은 2018년도에 여러 유튜버 분들을 막 암호화폐 유튜버 분들 엄청 열심히 시청하고 그 한기 시작한 게 2018년부터 아마 저도 그랬을 겁니다. 그 전까지는 다 무시했어요. 뭐 내가 낸데 이런 그게 너무 강했죠. 예, 이상입니다. 오늘 얘기가 좀 길어졌네요. 제가 영상 항상 10분 이내, 5분 이내면 더 좋고 그렇게 얘기하려는데 제가 잡설이 좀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